여기는 지금 최근 분만한 소가 순서대로 지금 이렇게 1번 칸서부터 한 40번 칸까지 다 돼 있어. 여기에 모든 소들이 다 있는 거야.
아,
그리고 여기는 지금 막 처음 새끼 나는 소들도 있지만은 여기는 분만을 준비하는 소들이잖아.
어, 어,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기존에 경산우들 새끼를 뭐 여러 번 난 소들도 같이 있는 거야.
어,
지금 저쪽에 발이 묶여 있는 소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화면에는 안 보이는데 그거 같은 경우는 나이가 굉장히 많아.
어,
소들은 이 꼭 자세가 이렇게 좋은 데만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이런 맨 바닥도 있고 이래.
어,
이런 데 같은 경우는 힘이 없을 때는 미끄러져.
어.
그러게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밑에 발목을 채워놓는 거죠.
아,
아까랑 똑같이 여기는 저쪽에서 한 2달에서 3달 정도 된 송아지들이 있는 곳이야.
네. 아,
여기는 우유를 막 띄고 여기서 이제 이유 단계, 이유라지 젖 띄고 이제 이유식 먹는 단계, 밥을 먹는 단계야.
아하.
밥을 먹는 단계고, 여기 밥을 먹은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얘가 이제 유치원생이라고 하면 될까? 아니면 초등학교생이라고 하면 될까? 여기가 그런 단계고, 여기는 중학생?
음,
중학생 정도. 여긴 중학생이라 그랬지?
어?
그럼 그 다음은 고등학생, 대학생.
어?
그리고 그 뒤에 칸이, 아까 얘기했지, 신부 수업하는 단계.
아,
자, 그 다음에 지금 여기랑 저 끝에 칸이랑 같이 합쳐진 칸이야. 여기는 지금 새끼 나는 거죠. 송아지 나기 위한 엄마 소들이 위한 공간이야, 여긴 다.
아.
여기서 지금 새끼 낳기 위해서 휴식을 취하는, 쉽게 하면 산부인과.
저기도 산부인과인데 여기도 산부인과네.
아, 여기 같이, 여기랑 저기랑.
아,
요즘은 지금 분만할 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이쪽에 다 모여있는 거야. 이쪽에 모든 소들이 다 모여있어. 이쪽에 지금 모여있는 소들이 굉장히 많아. 몇 마리라 좀 그렇지만은 뭐 한 4, 50마리 이상 이렇게 지금 이쪽에 대기하고 있어.
아,
여기는 이제 모든 저기 그 착유소들, 지금 여름이라 굉장히 더워가지고 소들이 스트레스가 많아.
음.
그래서 지금 뭐 사람이랑 똑같아. 보양식도 줘야 되고, 보양식도 줘야 되고, 지금 이 안에는 지금 보기에는 그냥 이렇게 믹스해, 이게 일단 밥이지만 이 안에는 여러 가지 뭐 비타민서부터 무기질 각종 얘네들한테 필요한 각종 영양소가 다 들어가 있어.
음.
지금 굉장히 편안하게들 다들 쉬고들 있지. 지금 착유하고 나와서 쉬고 있는 거야. 그리고 이쪽은 소들이 먹을 수 있는 먹거리들. 이것은 티모시라는 풀. 티모시. 저기는 알팔파, 클라인. 요건 비트, 면실.
그렇군요.
그리고 저 포장 씌워져 있는 것은 소금. 오늘은 이 뒤에 풀이 너무 많아서 지금 친구들이랑 같이 제초 작업을 할 거예요. 보이시죠? 여기 우리 딸도 같이 할 거죠? 여기는 소를 분만을 하면은 성별이 나눠져. 암수가 나눠지는데, 쉽게 말해서 암소는 저쪽에서 우유를 생산하는 그 우유 생산으로 쓰지만은 쉽게 말하면 우리말로 젖소로 쓰고, 그것도 암수로 나눠질 때 숫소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질 못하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얘네들이 고기소, 우리 일명 육우라 그러지. 육우는 한우보다 좀 싸. 이거를
아,
그 전에 굉장히 저평가돼 있었어, 소들이.
아, 젖소 남자는?
그래서 저평가돼 있어가지고 굉장히 좀 어떻게 괄시를 받았지.
어.
그래서 그때 여기를 개조를 해가지고 그때 비육을 하게 됐어. 여기서 보면 지금 우측으로 얘네들은 똑같아. 저쪽이랑 같이 단계별로 가 있어. 여기서 뭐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이렇게 돼. 그리고 우측으로 보이는 거는 여기서부터는 이제 출하 단계야. 얘네들은 이제 거의 얘네들이 다 됐어. 얘네들은 이제 앞으로 우리 소비자들 식탁에 올라가게끔 할 수 있는 이제 출하할 수 있는 단계별로 지금 여기서 돼 있는 거야. 지금 여기서 한 20여 마리는 요번 추석에 출하를 할 예정이야.
그렇다고 봐야 되겠지. 근데 한우 같은 경우는 얘네는 그 사육 기간이 굉장히 짧아. 한우 같은 경우는 보통 한 30개월을 보는데 얘네 같은 경우는 한 20개월 전후로 봐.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뭐 아니 그게 아니라 일단 브랜드 가치지. 한우라는 우리 국가적인 브랜드 가치가 굉장히 높아. 일단 마차인에서도 약간 일단은 마차이 둘째치고라도 이제 선호도, 한우 선호도가 굉장히 높지. 그렇기 때문에 한우에 대한 인식이 굉장히 좋지. 근데 한우 고기가 맛있어. 내가 먹어봐도 맛있고 또 이제 국가적인 고기잖아. 국가적인 브랜드는 우리가 인정하고 지켜줘야 돼.
그 앞에 보이는 거는 그 연맥, 요건 빅베일이라 그래. 요거는 가격이 좀 단가가 싸.
아, 이건 싸?
대신 대포장으로 돼 있기 때문에 대신 급여하는데 약간 좀 수고스러움이 좀 있지. 그 다음에 그 옆에 비닐우산 하프라 그래. 요것도 같은 연맥인데 요거는 좀 단가가 비싼 대신 이렇게 소포장으로 돼 있어. 여긴 지금 아까 저쪽에서 본 비육소, 지금 출하 시점인 소들, 추석 때쯤 다 나갈 소들 여기까지. 그리고 항상 얘네 물이 중요해. 그래서 항상 신선한 물을 항상 이렇게 공급을 해주고 있어. 굉장히 맑지?
그러면 물통은 한 몇 번씩, 하루에 한 번씩 바꿔? 아니면,
물통은 뭐 한 3, 4일에 한 번씩. 얘는 계속 흐르는 물이라, 고여있는 물이면 썩는데 흐르는 물이라 그래도 신선해. 요거는 티모시라는 풀, 요건 스페인 페스큐라는 풀, 저쪽은 버뮤다. 우리 집에 지금 한우. 우리 목장의 착유 시스템, 일명 side by side 시스템. 여긴 우유 처리 시설.